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장평동에 자리하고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소개에 앞서 거제가 현재는 조선 경기가 좋지 않아 거제 전체적으로 아파트나 원룸 등의 가격이 많이 하락해 있는데, 추후에는 삼성중공업 바로 인접한 장평 쪽 아파트와 부동산들이 2년 내로 회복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니 참고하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유로스카이 빅아일랜드 등의 호재가 있어 앞으로 상승장으로 갈 수 있는 곳이며, 거제시청 기준으로는 차를 타고 대략 7분 소요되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물건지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고, 인근에는 백화점과 호텔, 시외버스 터미널 등 다양한 공공 업무시설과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음을 보실 수가 있겠고, 거제대로와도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인근에는 아파트 단지들도 많이 보여지는데, 인근 아파트의 같은 평수 거래 이력도 물건지와 함께 영상 뒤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보았습니다. 물건지 기준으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는 삼성조선소와 백화점 그리고 종합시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각 물건인 성원아파트는 8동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중 1동에서 4동까지는 1차로 길 건너 자리하고 있고, 5차에서 8차까지는 한 단지 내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의 물건지는 여기에 보이는 6차가 되겠는데, 바로 앞에 있는 5차에는 편의점이 자리를 하고 있고, 이 편의점을 건너 한 블럭만 더 가게 되면 장평 종합시장까지도 쉽게 갈 수 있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아파트 경매 물건이라 내부 촬영을 하지 못해 평면도를 참고하여 보시면 되겠습니다. 옛날 아파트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 방 3개에 베란다가 있고 거실이 없는 구조로, 보통 이런 구조의 집은 방 하나의 문을 없애고 거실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니 그런 방법도 참고하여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경매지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2020 타경 10666번 경상남도 거제시 장평동 14번지에 자리하고 있는 장평 성원아파트 6동 5층 505호 물건입니다. 이미 경매로 나와있고 건물 면적이 15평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집을 볼 때 21평이라고 볼 수 있는 크기가 되겠습니다. 8,100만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 현재 한번 유찰이 되어 감정가 기준 70%로 5,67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두 명의 공동 명의로 되어 있고 저희가 실제 촬영을 하러 갔을 때 실외기를 떼가고 우편물이 쌓여 있는 것으로 보아 현재 거주자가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되었는데, 아래에 임차인 기타 사항을 보시면 전입세대 열람한 바 전입자 없음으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래 시세를 보겠습니다. 5동에서 8동까지의 같은 평수 거래 이력은 1월부터 현 시점까지 9건이고 최저 금액은 3월에 거래가 된 7,500, 그리고 최고 금액 또한 3월에 9,000으로 거래가 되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평균적으로는 8,000 중반대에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1동에서 4동까지의 거래 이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 매각 물건보다 평수가 작은 12평이 6천 중반대에서 7천까지로 거래가 되고 있고, 굿옥션을 통해 최근 1년간 동일 아파트 매각 가액을 보았을 때도 같은 평수의 아파트가 87%로 7,600, 12평은 5천 중반에서 매각이 된 것으로 보아 오늘 경매 물건의 최저 금액인 5,600으로 비교를 했을 때 이번 회차에 들어가셔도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추가로 월세 이력을 살펴보았는데 보증금 200에 25에서 30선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참고하시고 현장 영상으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데 뒤로 한번 가보자. 오라인이 여기죠, 여기. 기준으로서 여기거든. 1층, 2층, 3층, 4층, 5층. 아, 에어컨 빠져있네. 저 빠진 거 보이죠? 5층. 여기 가운데 5층. 1, 2, 3, 4. 빠져있네. 갑시다. 그럴 수도. <laughs> 모르고 많이 쌓여있네.
올라갑니다. 5층 문이 닫힙니다.
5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사람이 없는 것 같아.